안녕하십니까. 맛있는 자동차 맛차TV 마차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니로 이브이입니다. 니로 EV. 아, 한번 충전하면 사백 킬로미터 이상 탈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에다가 주행거리가 만 오천오백 킬로미터 조금 더 탔습니다. 거의 새 차입니다. <laughs> 하지만 금액은 반값이죠. 반값이고, 아, 타이어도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휠도 다 깨끗합니다. 옵션이요? 우리 차 노블레스 등급인데, 아, 그 메모리 시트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그리고 ambient light, 아, 빨간색으로 해가지고 정말 정말 이쁩니다. <laughs> 우리 차 이천이십이 년 식이고 이천이십일 년 구월 등록 모델입니다. 아, 근데 차가 너무 사용감도 없고 정말 정말 상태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laughs> 정말 그렇게 좋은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차량 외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깜빡이 훌륭하죠. 엘이디 라이트, 안개등 아주 훌륭합니다. 따로 돌팀 현상은 없어요. 네, 돌팀 없습니다. 본네트 양호합니다. 자, 만 오천 킬로미터니까 뭐 타이어가 거의 새 것 같네요. 네, 상태 아주 좋습니다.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생각됩니다. 아주 좋습니다. 사이드미러 좋고요. 이 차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있죠. 그래서 사각지대 경보 뭐라고도 하고 후측방 경보라고 하죠. 이거 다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도어 캐치 좋고요. 예. 특이사항 없습니다. 자, roof rack, roof rack 있고, 루프 상태도 뭐 특이사항 없습니다. 도어 캐치 좋고요. 타이어 상태 아주 아주 좋습니다. 네. 휠 상태도 좋습니다. 자, 깜빡이, 후미등 다 잘 나옵니다. 네, 특이사항 없습니다. 야, 타이어가 사출했던 그, 이게 요 사출했던 그거거든요. 흔적인데 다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너무 좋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네, 도어 캐치 좋고요. 사이드 미러까지 완벽하고, 아, 타이어 상태 너무 좋죠. 예. 그 휠도 좋습니다. 휠 타이어 아주 퍼펙트하게 완, 완벽합니다. 네. 차량 성능입니다. 예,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은 배터리하고 전기 구동장치는 다 남아 있습니다. 네. 자, 본넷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죠. 네. 깔끔합니다. 니로 EV 삼백팔십오 킬로미터인데 실질적으로 한 사백오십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네. 자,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동이죠, 수동. 수동. 잘 열립니다. 꽤 넓습니다. 에스유브이는 아닌데 넓습니다. <laughs> 넓고요. 어, 출고 차량 지급품 해가지고 있고, 예. 책자, 책자만 있네요. 책자만, 책자만 있습니다. 네. 자, 폴딩 한번 해볼게요. 자, 차 폴딩 한번 해봤습니다. 어, 꽤 넓죠? 예, 뭐, 짐 혹시나 짐칸이 부족하면 이열 폴딩해서 많이 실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차량 스펙입니다. 니로 EV 노블레스 이천이십이 년식 이천이십일 년 구월 등록 모델로서 주행거리는 만 오천오백 킬로미터 조금 더 탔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주요 옵션으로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메모리 시트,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네. 자, 뒷좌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열선 있죠, 열선. 열립니다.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선택 상태도 좋고요. 네. 자, 오, 야, 역시 만 오천 킬로미터라 그러는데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네. 야, 어우, 뒤에 탈만한데요. 예. 푹신푹신합니다, 시트가.
아, 팔걸이도 좋아요. 팔걸이도 좋고. 자, 보시면은, 예, 송풍구 두 개 따로 있고요. 예. 아, 블랙박스는 없네요. 예, 블랙박스는 없습니다. 블랙박스는 없습니다. 어우, 어, 느낌 되게 좋은데요. 이게 팔걸이하고 앉아보니까 이게 아주 좋습니다. 네, 깔끔합니다. 자, 조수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원터치네요. 원터치. 오, 원터치 아주 좋습니다. 아, 전동. 아, 전동 시트. 조수석 전동 시트입니다. 그리고, 오, 아, 이거 스티치 한 땀 한 땀 한 것처럼 이쁩니다. 어, 정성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니로, 예, 이브이. 오, 대시보드 깔끔하게, 예, 뭐 스티커 자국 같은 거 없습니다. 자, 그리고 차가 키가, 와, 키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두 개 있고, 오. 자, 요거 제가 써봤거든요. 이거 혹시나 해서 써봤는데, 이게 요거를 이제 유에스비 여기다 연결해서 하는 건데, 충전 포트에다가 하는 건데, 잘 됩니다. <laughs> 무선 충전, 예, 잘 됩니다. 이거 아주, 예. 아주 뭐, 일, 이만 원 줘야 되죠. 살려면은. <laughs> 별거 아니지만 된다. 예. 자, 운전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차 뭐가 있죠? 예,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와우, 메모리 시트 있고, 버튼 상태 너무 좋습니다. 아주 새 것 같습니다. 자, 잘 열리고요. 잘 닫힙니다. 예, 전동, 전동으로 돼 있죠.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뭐 사용감 거의 없죠. 예, 뭐 만 오천 킬로미터니까요. 자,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있죠. 에이치디에이 원도 들어가 있죠. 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니까 여기 보시면은, 예, 차선 이탈 경보, 예, 사각지대 경보 다 들어가 있죠. 네. 자, 우리 차 아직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충전되어 있고요. 어, 가는 거리는 백팔십칠 킬로미터 돼 있죠. 네. 우리 차의 주행거리는 만 오천오백팔십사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네. 어, 핸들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예, 역시 만 오천 킬로미터. 그리고 이게 시-, 실이 흰색으로 돼가지고 아주 티가 납니다. 이렇게 탁 좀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예, 어, 좀 있어 보이고, 어, 휠 상, 어, 스티어링 휠, 예, 핸들 상태 아주 좋습니다. 특이사항 없고요. 네, 아, 훌륭합니다. 우리 차 ambient light가 은은히 여러 군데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기어, 기어, 예, 기어 넣는 데하고 이렇게 뺑 둘러 가지고, 네, 쫙 있습니다. 밤 되면은 그래도 조금 효과가 있지 않을까, 좀 어두운 데 가면은 나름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자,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유보도 되죠. 유보도 되고, 하이패스 룸미러 되고, 네. 하이패스 룸미러 유보 되고, 그리고 어, 화면이 꽤 커졌죠. 예, 많이 커졌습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후진하니까, 예, 아, 좋습니다. 예, 아주 선명합니다. 자, 그리고 뭐, 예, 오디오, 오디오 버튼들 잘 나오고, 예, 네, 에어컨, 어우, 시원합니다. <laughs> 에어컨 온도를 많이 낮춰놨었네요. 예, 좀 올려놓을게요. 예, 시원합니다. 네. 이제 이게 겨울철 되면은 그 전기차들이 아주 싫어하는 계절이죠. 조금 이제 히터를 키면은 굉장히 많이 빠집니다. 예, 그 주행 가는 거리가 많이 빠지는데 좀 감안하셔야 됩니다. 항상 그, 저 충전은 여유 있게 하시면 좋고, 그리고 충전구가 십이 볼트 하나, 요거는 음악 듣는 거, 요거는 유에스비 충전구 여기 하나 있죠. 네. 그리고 우리 차 통풍 열선 다 있습니다. 네, 통풍 열선 다 있습니다. 오토 홀드 있고요. 전자식 파킹, 핸들 열선 좀 있으면 많이 쓰게 되겠죠. 드라이브 모드 하면 뭐가 좀 바뀔까요? 뭘 애니메이션 극적인 효과는 많이 없는데, 네, 조금은 애니메이션 효과가 있습니다. 네. 오, 이게 생각보다 깊습니다. 얘가 컵홀더가, 야, 꽤 깊습니다. 이게 이렇게 했다가 통으로, 공간 통으로 쓸 때는 이렇게 해서 좀 뭐 이렇게 통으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분할해서 컵홀더용으로 쓸 수도 있고, 예, 좋습니다. 네. 네, 오늘 보신 니로 EV 어떠셨습니까? 어, 왠지 새 차 느낌 나는데, 근데 중고차고 <laughs> 가격은 확 떨어져 있고.
<laughs> 예, 정말 차 상태 너무 좋고 강추드립니다. 한번 충전하면 이게 공식적으로는 삼백팔십오 킬로미터인데 한 사백오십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물론 시내 주행 했을 때. <laughs> 네, 저 고속도로 타면 조금 떨어집니다. 원래 전기차들이 고속도로에서 조금 약합니다. <laughs> 막 대부분 다 많이 밟으시니까 그러니까 조금, 음, 약해지는 거죠. <laughs> 하지만 이거 시내에서는 왕자입니다, 왕자. 예. 시내 운전 많이 하시고, 어, 중고차, 예, 새 차 사기에는 조금 부담이 되고, 근데 조금 신차 같은 느낌, 새 차 같은 느낌이 원하시면은 요 차 딱입니다. <laughs> 오늘 이 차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아, 저희가 아주 큰 도움이 되고요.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부터 판매까지 하고 있으니 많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